전 세계에는 믿을래야 믿을 수 없는 기이한 현상들이 자주 목격되곤 합니다. 그런 현상들은 엄청난 확률의 우연으로 인해 벌어지기도 하고 일부는 그런 우연으로도 설명하지 못해 미스테리로 남기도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멤논의 거상 미스테리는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지지 않았죠. 멤논의 거상은 삼천사백 년 전 나일강 서쪽 유역에서 건설되었습니다. 아멘호테프 삼 세의 장제전을 지키기 위해 건설되었는데요. 현재는 신전의 대부분이 파손되어 엄청난 크기의 파라오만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죠. 그런데 기원전 이십칠 년 지진에 의해 북쪽의 거상에 금이 가게 됩니다. 그때부터 이 거상에는 이상한 소문이 퍼지기 시작합니다. 바로 거상이 운다는 소문이었죠. 이런 기이한 현상 때문에 이곳엔 당시 세계 각국의 사람들이 방문했다고 하는데요. 그 음색은 휘파람 같기도 하고 금관악기의 소리 같기도 하다고 하죠. 그렇다면 이 우는 멤논의 거상에 숨겨진 비밀은 무엇일까요? 우선 멤논이라는 이름부터 잘못 붙여진 것이라고 합니다. 멤논은 그리스 신화에서 에티오피아의 왕이 되어 트로이 전쟁에 참여한 인물인데요. 그리고 그리스 장군 아킬레스에게 죽음을 당했고 나중에 제우스의 도움으로 되살아나기도 했죠. 이 거상이 멤논의 거상이라는 이름을 얻게 된 것은 그리스의 역사학자인 스트라보 때문입니다. 앞서 말했듯 기원전 이십칠 년 룩소르 지역에 지진이 일어났고 그로 인해 석상에 균열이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을 여행하던 스트라보는 석상 아래서 하룻밤을 지내게 되는데, 그런데 여명이 밝아올 무렵 석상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는 것을 듣게 된 것이죠. 스트라보는 이 소리가 아들 멤논을 잃은 어머니 에오스의 울음이라고 생각하게 되었고, 그는 이 석상을 멤논이라고 생각하며 이 석상에 멤논의 거상이라는 이름을 붙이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도 이 멤논의 거상에서는 우는 소리가 날까요? 우선 결론은 우는 소리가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서기 백구십구 년 셉티미우스 세베루스 황제가 거상의 균열을 복구시킨 뒤부터 소리가 없어졌다고 하네요. 아마도 지진으로 인해 거상의 균열이 가며 그 사이로 부는 바람소리가 멤논의 거상이 우는 것처럼 들리지 않았을까 싶네요.